여보세요? 거기가 몇 번 출구랑 가까운데요? 6번 출구 길 건너 5번 출구면 5번 출구라도 알려주면 되잖아. 불알 휘날리게 갈게. 빨리 간다는 소리야.
자기야 뭐해? 영상 찍어? <laughs> 자기야 뭐야 이거?
아, 질려버려. 질려버려.
깨물어줘, 깨물어줘, 깨물어줘.
내가 걸릴 것 같아. 난 알아, 나를. 나 시청자 14명 들어와, 요새. 야르!
이게 뭐냐면은
야르! 이거 뭐야?
누구예요?
나이.
야르, 나이, 나이, 스파이. 와, 나 감동이다, 찐이. 오늘의 먹방은 야르. 재밌었어?
이제 그 뒤에는 이제 뭔가 그대들의 얼굴이 뭔가 좀 따라갔다고 하고 막 뭔가 좀 축 처져 있고 이제 뭔가 아 뭔가 멘붕 온다, 뭔가 힘이 안 난다 이런 말을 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그 참고해가지고 제가 메시지를 좀 넣어놨어요.
맞아요. 지금 봐도 되나요?
아, 나중에 네.
나중에. 네.
하고 이거는 와인이거든요.
와인이에요?
와인인데 뭔가 지금 와인 제가 몰라가지고 가가지고 생각난 사람, 아, 이 사람 봤을 때 뭔가 생각나는 게 이 와인일 것 같다 해서 제가 이 샀는데 이것도 블루킹님 딱 했을 때 아, 이래서 이걸 골랐구나 딱 생각날 거예요.
파란 거겠지 뭐.
야르.
야르.
야르!